이걸 제가 그냥 한번 쭉 적었었던 건데요. 뭐 제가 어느 날 아침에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, 십계명처럼 적은 건데요. 자꾸만 부흥 막 이래요. 근데 아이들도요, 압니다. 전도하러 온 거죠. 그러니까 전도하려는 게 아니고 사랑하는 거예요. 아이들은 사실 사랑의 대상이지 뭐 전도해서 내가 이렇게 많이 부흥했어요, 뭐 이렇게 <laughs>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. 평촌에 새중앙교회라고 박중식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. 거기다 만명 교회인데 그 목사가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이 목사, 우리가 아무리 큰 목회를 한들 예수님이 놀라시겠나? 그러니까 우리 자꾸만 어떤 성공주의, 성취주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부흥됐대. 부흥시키는 목사가 성공하는 목사. 근데 사실 영혼을 사랑하는 거죠. 그러니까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사랑해라. 가르치지 말고 놀아줘라. 뭘 배우라고 교회 오는 애들은 없어요. 같이 놀다 보면 바뀝니다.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이해해라. 변화시키는 건요, 인간이 인간을 못 변화시켜요. 그냥 이해하고 곁에 있어주고 그러면요, 다 힘든 세상 삽니다. 부흥시키려고 하지 말고 기도해라. 부흥시키려고요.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그릇에 맞게, 내가 열 명, 스무 명이면 그 정도 할 거예요. 삼십 명, 사십 명이면 용량론이라고 전 그걸 믿습니다. 그러니까 기도하면 영혼들이 부추게 돼 또 감당할 만해야 되는 거지. 뭐 내가 열 명 그릇이 안 되는데 열 명 오면 안 되죠. 예. 타서하지 말고 주머니를 열어라. 그러니까 교사가 정말 사랑하면 거룩한 낭비를 할 수 있습니다. 교회에서 재정을 타서 뭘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진 교사치고요. 어, 부흥시키거나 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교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. 사랑하면 낭비합니다. 거룩한 낭비. 예, 그룹 카톡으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해라 이랬는데요. 이게 주일날 한 시간 만나는 거는 부족해요. 그래서 요즘은 다 그런 카톡들이 있으니까 어울릴 수 있고요. 음, 생각을 메모하고 공유해라 이랬는데요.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스피릿 영감들은요, 이렇게 지나간다고 그거 머물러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잘 때든 어디든 자기 있는 데서 늘 메모지가 있어요. 그러면 그거를 아, 이렇게 쓰면 좋겠어? 그래서 이렇게 다 기록을 해놓으면 어느 순간에 이렇게 기도하다 이렇게 보게 되면 그게 자기한테 맞는 어떤 사역이 될 겁니다. 그 메모라는 게 굉장한 힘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녁에 주무실 때도 이렇게 좀 머리맡에 이렇게 쉽게 메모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두고 쉽게 쉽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메모할 수 있는 뭐 그런 뭐 필기구, 노트 이런 것들을 꼭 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에, 기다리지 말고 전도해라. 왜 부흥 안 되냐? 전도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오나요? 다 그러니까 어떻게 전도할 거냐? 그건 이제 형편에 맞게 하는 거죠. 나가야 됩니다. 예, 추억을 만들어줘라. 아이들은요, 다 힘들고요. 저희 어른들의 책임, 교사의 책임은 그 아이들이 나중에 이렇게 뒤돌아봤을 때, 아, 나 그때 참 좋았었는데, 나 그 선생님 참, 아, 그런 일이 있었는데, 이렇게 씩 돌아봐서 웃을 수 있는 추억들을 만들어주는 게 그 아이의 삶도 풍성해지고, 그게 어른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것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독서의 습관을 가져요. 책을 너무 안 읽어요. 사실 책의 길이 있는데.